제가요? 제가 사람을 죽였어요. 여자친구를요. 2015년 5월 18일 서울 외곽 작은 경찰서의 고요함을 깨뜨린 한 통의 전화. 새벽 2시 112 접수원은 떨리는 남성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그 남자는 이정훈이었고 그가 한 말은 끔찍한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이제 끝내려고요. 말을 마친 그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경찰이 발신지를 추적해 도착한 낡은 원룸. 문을 부수고 들어간 내부에서는 손목을 그은 채 침대에 누워있는 이정훈이 발견되었습니다. 방 안에는 빈 약병이 굴러다녔고 금속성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여자친구는 어디 있습니까? 경찰의 질문에 그는 희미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산에, 야산에, 묻었어요. 이 한마디가 김선정의 비극적 인생을 드러내는 순간이었습니다. 김선정. 그 이름은 빛과 희망을 상징하는 듯 했습니다. 미국 명문대를 조기 졸업하고 25세에 귀국한 그녀는 학원 강사로 학생들의 존경을 받았습니다. 너희는 뭐든지 될 수 있어라고 말하던 그녀는 인생 선생님이라 불렸습니다. 선생님, 선생님처럼 되고 싶어요. 학생들이 종종 고백하면 그녀는 웃으며 내가 뭐 대단한 사람이라고 그래? 라고 답했지만 그 미소 뒤에는 모두가 알지 못하는 어둠이 있었습니다. 이정훈과의 만남은 그녀가 첫 직장 생활을 시작했을 때였습니다. 단정하고 다정해 보이는 그는 처음엔 선정에게 위안이 되었습니다. 연인이 된 초반에는 모든 것이 완벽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그는 변했습니다. 작은 질투에서 시작된 집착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오늘 학원에서 남자 학생이랑 얘기 많이 했더라. 무슨 얘긴데 그렇게 웃어? 별거 아니야. 그냥 수업 관련된 얘기였어. 처음엔 귀여운 투정 같았던 것이 점차 통제로 바뀌었고 그의 의심은 날로 심해졌습니다. 말다툼은 항상 폭력으로 끝났습니다. 김선정은 그 아픔을 숨겼습니다. 멍든 팔을 긴 소매로 가리고 마음의 상처는 환한 웃음으로 감추었습니다. 퇴근 후 학원에서 뛰노는 학생들을 바라보는 것이 그녀의 유일한 위안이었습니다. 마지막 비극은 그녀가 대기업 취직에 성공했을 때 시작되었습니다. 드디어 나도 다시 시작할 수 있어. 그녀는 희망에 부풀었습니다. 친구들과 나눈 기쁨의 통화에서 그녀는 오랜만에 진심으로 웃었습니다. 하지만 그 웃음은 정훈에게 도발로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 같은 건 필요 없다는 거지? 정훈은 소주잔을 비우며 그녀를 노려보았습니다. 이게 왜 그런 얘기로 이어져? 그냥 나도 새 출발 좀 해보자고. 새 출발? 내가 널 위해 뭘 포기했는데? 너는 날 버리고 잘 살 준비를 다 했구나. 선정의 말은 그의 분노를 잠재우지 못했습니다. 그의 시선은 이미 살기를 띠며 차갑게 변해 있었습니다. 그것이 김선정이 마지막으로 웃었던 날이었습니다.
경찰차 안에서 희미한 의식을 되찾은 이정훈. 그의 고백은 이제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구급차 소리가 어둠을 뚫고 다가오는 가운데 경찰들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진짜 이야기는 이제부터라는 것을, 그리고 야산이란 단어가 숨겨진 진실을 담고 있다는 것을. 문 밖에 어둠이 깊어가는 가운데 동이 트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서울의 늦봄밤, 김선정의 원룸은 텁텁한 공기로 가득 찼다. 날카로운 말들이 공기 속에 메아리치고 있었다. 너는 결국 날 떠나려고 했던 거잖아. 이정훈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분노로 가득 차 있었다. 그의 눈빛은 이미 신뢰가 사라진 자의 것이었다. 정훈아, 제발 이해해. 난 내 인생의 감옥이 되고 싶지 않아. 우리 둘 다 이렇게는 행복할 수 없잖아. 선정의 말은 그에게 닿지 않았다. 오히려 독이 되어 그의 가슴에 침투했다. 행복? 넌 날 두 번 죽이는 거야. 너는 내 사람이야. 그렇게 안 될 거라면 차라리 둘 다 끝내자. 그날 밤 싸움은 걷잡을 수 없는 지경으로 번져갔다. 정훈은 분노에 휩싸여 책상을 내리치고 소리를 질렀다. 선정은 침착하려 애썼지만 그의 행동은 점차 위협적으로 변해갔다. 그의 손이 그녀의 팔목을 움켜잡았다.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그녀는 울먹였다. 넌 나 없이 못 살아. 그의 목소리는 더 이상 애정이 아닌 소유욕이자 절망 그리고 분노였다. 다음 순간 그는 한계를 넘었다. 그녀의 목을 거칠게 움켜쥐었다. 선정은 필사적으로 그의 손을 붙잡았지만 힘의 차이는 너무나 컸다. 그녀의 다급한 숨소리는 곧 멈췄고 방 안에는 무거운 고요만이 남았다. 정훈은 자신의 손을 내려다보았다. 그제야 자신이 무슨 짓을 했는지 깨달았다. 패닉에 휩싸인 그는 무언가를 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는 선택의 순간에 직면했고 자신이 저지른 일을 감추기로 했다. 그날 밤 그는 그녀의 시신을 자동차에 싣고 도시 외곽으로 향했다. 한적한 야산에서 그는 얕게 파낸 땅에 그녀를 묻었다. 흙이 쌓일수록 그의 마음속 죄책감과 두려움도 함께 쌓여갔다. 집에 돌아온 그는 그녀의 흔적을 지우기 시작했다. 가족들에게 그녀가 바쁘다는 거짓 문자를 보내고 그녀가 취직 예정이었던 회사에도 가짜 사직서를 보냈다. 하지만 아무리 거짓을 쌓아도 그의 진실은 감출 수 없었다. 그날 밤 새벽 2시가 지나자 이정훈은 통제를 잃었다. 공포와 혼란 속에서 그는 112에 전화를 걸었다. 제가 사람을 죽였어요. 여자친구를. 그것은 그의 은폐의 끝이자 새로운 이야기의 시작이었다. 법정에서 김선정의 부모는 삐뚤어진 손수건을 움켜쥐고 있었다. 검사는 이정훈의 은폐 행동을 강조하며 그의 잔혹함을 부각했다. 이정훈의 변호사는 우발적 범행이라는 말을 반복했지만 설득력이 없었다. 재판부는 결정을 내렸다. 피고인 이정훈에게 징역 18년을 선고합니다.
이정훈은 고개를 푹 숙였다. 김선정의 가족은 판결 직후 눈물을 쏟았다. 그녀의 아버지는 마지막으로 엄격한 시선으로 이정훈을 바라보았다. 나의 딸은 꿈이 많은 빛나는 아이였습니다. 김선정의 죽음은 단순히 한 여성의 삶이 사라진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사람이 모든 두려움과 용기를 안고 도망치려 했으나 결국 한순간의 비극에 무너져 내린 이야기였다. 그녀의 빛은 꺼졌지만 어두운 시간 속에서도 사람들의 기억 속에 살아남았다. 그녀의 희망과 웃음 그리고 그녀를 사랑했던 사람들이 가진 슬픔까지.